일단 오늘은 이제 미뤄왔던 숙제입니다. 예. 제가 할 시간이 도저히 없어가지고, 네, 못했는데 하여튼 요거는 다 그 협찬입니다. 보자. 오늘 CT700 에어는 좀 케이스가 특이해요. 사실 저도 이 제품 괜찮을까라고 고민을 좀 했는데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굉장히 특이한 컨셉의 제품 같아요. 와, 보자. 좀 이거 좀 라디에이터는 상단은 안 돼요. 예, 그죠? 안 돼요. 아예. 상단은 라디를 전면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문제가 있어요. 자, 지금 문제가 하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컨셉을 아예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그래픽카드 있죠? 자, 일단 이 케이스 잠깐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갈게요. 이 케이스는 제가 봤을 때 이때까지 했던 거랑 다르게 해야 됩니다. 예. 이 그래픽카드 있죠? 팬 방향이 이쪽이에요. 맞죠? 이쪽이에요. 그럼 실제로는 여기가 프론트가 아니라 여기가 프론트예요. 네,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바람 방향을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예, 그죠? 그리고 라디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팬 방향 잘못된 거예요. 그죠? 예. 팬은 요로 와야 됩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여기에 달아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결론은 상단 이렇게 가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하단 같은 경우는 그래픽카드 사이즈가 딸리면 요거는 빼셔야 돼요. 네, 빼야 되고 요거만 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흡기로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구조가 완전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야 될 것 같고. 다행스러운 게 하나 있네요. 좋은 게 하나 있네. 와, 이렇게 감으로 인해서 좋은 게 하나 있어. 이 호스의 방향이 좋다, 얘는. 아, 지금 제가 이 케이스 사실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 이 DB를. 그 게이머즈 넥서스에서 말을 하기를 이 호스의 방향이 있죠. 호스의 방향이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호스가 이제 그러면 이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달리겠지, 그지? 예. 이게 제일 좋다고 했어요. 예. 구조상으로 가능한 케이스가 거의 없었는데 이 케이스가 되네. 와. 이러면 이제 구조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수냉 쿨러의 냉각 효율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튼 상당히 이상적인 그런 결과를 잘하면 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 방금 즉흥적으로 떠올린 겁니다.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처음부터 준비한 게 아니에요.
케이스가 에러일지 케이스가 좋을지는 보면서 말씀하시죠. 자, 그래서 얘네가 여기 전면인 것처럼 타겟을 했지만 여기가 전면이야. 알겠죠? 네, 여기가 전면입니다. 예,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기가 전면이에요. 아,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얻어 걸리는 느낌 팍팍 들어. 자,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13900K를 할 거니까, 예, 발열도 확실하죠, 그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달 거예요. 예, 이렇게 달 겁니다. 달 거고. 케이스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보드는 제가 지금 조립이 돼 있어요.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지금 이 제품은 지금 진짜 빡센 거예요. 이런 제품은 조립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빡센 겁니다. 이런 거는. 네, 빡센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시간 좀 걸려요. 거기다가 아까 그 DB 보면서 팬을 어떻게 할지까지 다시 생각하고 들어가잖아요. 상당히 조립 난이도가 있는 제품이다. 그래서 이런 제품은 오래 걸려요. 네, 오래 걸려요. 그래서 방송을 좀 더 일찍 튼 것도 있어요. 시간이 더 걸릴 수 있기 때문에 2시간, 저희가 할당된 시간이 지금 거의 2시간 정도잖아요. 이거는 2시간 만에 끝내기가 힘들어, 사실. 네, 힘들어. 아, 박스 크다. 박스 좀 받아주세요. 아니, 뭐가 포장이 이렇게 큰 거야? 어? 아, 케이스 크다. 존나 크다. 와, 이 써멀테이크 거는 저희가 많이 하진 않는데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섀시는 진짜 명품이야. 두꺼워. 와, 섀시 진짜 두껍다. CTE Form Factor Designed by Thermaltake라고 적혀있네요. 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상부에 팬이 두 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기본 팬을 쓸게요, 제가. 그리고 하단 쪽에 하드베이 같거든요. 치워버리고 그래픽카드 슬롯은 남겨야 돼요. 그래픽카드 슬롯은 남겨야 되거든요. 여기는 그래픽카드 사이즈에 제약이 있어. 그런 부분이 이제 단점이 될 수 있겠는데, 여기다 제가 4090 달 거예요. 4090 달아가지고 어떤 느낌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근데 제품이 아마 완성하고 나면 생각보다 괜찮을걸?
크긴 크다 근데 진짜. 아유, 부담스러워. 미들이에요. 미들인데요. 네, 미들인데 이거 미들이 미들이 아니죠, 그죠? 뭐 헬리오스도 미들이니까. 여러분들 헬리오스도 미들이에요. 예. 대단히 믿기지 않겠지만 그 미들의 정의가 무엇인가? 예. 다 뜯을게요. 예. 아, 뭔가 노력한 티는 많이 나는데 이게 제품이 참 난해하네. 브라켓 뗄 수 있나? 아, 뗄 수 있네. 뗄 수 있구나. 케이스 되게 재밌긴 하다 이거. 그냥 나 오늘 좀 컴퓨터 조립 좀 재밌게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 예, 겁나, 겁나 재밌을 것 같긴 한, 진짜 특이한 케이스네. 네, 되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성인 것 같아요. 예. 이거 유럽 애들이 좋아하는 방식인데 <laughs> 진짜 특이하네 이거. 이게 특이한 거 좋아하는 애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많겠다. 이건 버리고, 이런 거 쓰지 않습니다. 자, 요거를 써야 되는데, 요거는, 요거 마지막에 해야겠다. 그래픽카드가 다 다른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다 다른 다음에 보기로 하고, 팬 세팅을 다시 해야 돼요. 이게 제가 지금 잘못했어요. 실수했어요. 이 케이스를 처음 해가지고 제가 이 케이스를 처음 하면서 이제 나오는 실수 같은 건데, 라디가 바깥으로 나가면 호스가 들어올 공간이 나오나 모르겠네. 일단 해볼게요. 잠깐만요. 설명을 드리면 이제 헷갈린다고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안 된다. 아씨, 이렇게 뻘척거리네. 안 되네. 될 줄 알고 분해했는데, 되길 바랬는데, 아이씨, 제가 좀 기지를 발휘해가지고 해봤는데 여기 지금 요거 때문에 안 돼요. 요거. 예. anti-leak 뭐 이런 걸 거예요 아마. 요거 때문에 지금 안 돼요. 예. 420 자리는 안 되고. 무시하고 박을까? 무시하고 좀 박을게요. 잠깐만요. 일단 다른 부분을 제가 좀 고칠게요. 저 수냉 쿨러는 이제 다른 제품이면 저렇게 제가 지금 시도할 행위를 안 해도 될 거예요. 예. 제가 근데 그냥 이것도 예시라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자, 여기 있지, 여기 요 부분 날려버리는 거야 그냥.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부분만 날리면 제가 봤을 때 간섭이 안 될 것 같아요. 별건 아니니까. 나사는 그리고 이미 11개가 있고, 그래서 수냉 쿨러가 이제 지지가 안 되거나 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날리는 것도 저는 좋은 생각이라 봐서, 저 자르니까 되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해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써멀테이크 링팬입니다. 예, 링팬. 자, 이렇게 팬이 빌드가 됐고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니, 케이스가 크지만 크지 않네. 예, 헬리오스랑 비슷한 그런 컨셉의 유형의 제품인 것 같아요. 크지만 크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아, 라디를 안으로 넣고 샌드위치를 할까 그냥. 라디를 뚫어서 샌드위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팬도 살리는 걸로. 공간이 간신히 될 거야 아마. 간신히 될 것 같은데 샌드위치를 할게요. 예, 샌드위치를 하는데, 아, 뭐 팬 박는 데만 한참 걸리네. 아, 처음에 팬을 어떻게 세팅을 하는 게 좋을까, 지금 제가 주어진 팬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그냥 샌드위치를 하자, 기본 팬도 써야 될 것 같고, 네, 그런 생각으로 좀 바뀌어서 지금 팬 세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네요. 자, 이게 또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 보드가 이게 또라이같이 꽂히거든요. 이게 이렇게 꽂히는 거예요. 정신 나갔죠, 그죠? 예. 이렇게 꽂히는 거예요. 굳이 힘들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죠? 굳이 힘들게 할 필요 없죠? 이렇게 돌려서 하면 되잖아. 예, 이런 식으로 하고요. 나머지 좀 꽂을게요. 와, 카드 꽂을 수 있는 공간 존나 넓네. 파워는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그런가 보네. 앞에는 된 것 같고요. 이제 거의 된 것 같고, 팬 하나 달면 여긴 더 할 게 없어요 이제. 아, 되게 빡세다. 이렇게 그냥 네, 거의 다 끝났는데 아직 하나가 남았어요. 이 컨트롤러를 써야 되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팬이 6개예요, 지금. 6개인데 한 가닥을 가지고 USB 2개까지 연결할 수 있도록 돼 있네요. 신기하네. 해가지고 몰렉스 2개 파면 끝이고, 정리는 거의 다 끝났는데, 예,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아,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다, 진짜 이거. RGB 들어오는지만 확인하고 선 마무리할게요. 팬 다 도는 거 확인했고, 컨트롤러도 제대로 된 거 확인했고, 너무 돼요, 이렇게. 공간 충분하기 때문에. 와, 다 했다. HDMI를 어디다 넣어야 되나? 아이씨, 안 보여. 케이블도 묘기하듯이 꽂아야 되냐? 아이씨. 와, 이런 결과물은 생각 못했죠, 그죠? 네. 후면을 샌드위치로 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하나, 상단에 2개. 그리고 하단팬 같은 경우는 그래픽카드 위치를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보다 바로 위에서, 네, 열을, 네, 올릴 수 있게끔. 아, 힘들었다 진짜. 자, 이제 이 케이스는 제 거니까, 네, 비닐 뜯어버릴게. 자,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예. 실내 온도는 17.8도라고 돼 있네요. 와, 씨발 쫀다. 아, 실화냐 이거? 와, 야, 씨, 되는구나. 열심히 조립한 보람이 있네요. 예. 상당히 제품의 구조가 괜찮다. 예. 제품의 구조를 가지고 그 불리한 부분을 이겨내는, 예, 그런 느낌의 제품인 것 같고, 굉장히 특이하지만 간만에 좋은 케이스 작업했네요. 예.
아, 케이스가 좋은 건 확실해. 케이스가 진짜 좋은 거예요, 이거는. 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케이스는 서멀테이크의 CTE C700 에어. 가격은 23만 8천원입니다. 제가 봤을 때 하단에 2개, 상단에 2개, 그리고 전면, 저는 여기를 전면으로 사용했어요. 여기를 후면으로 사용했고요. 해서 팬을 총 13개 달 수 있는 제품이고요. 13개. 그리고 그 전원부 냉각할 수 있는 것도 따로 또 팬 달 수 있어요. 총 14개예요. 정확하게 다 달면. 어쨌든 이 케이스 자체가 되게 좋아요. 섀시가 좋아서 섀시빨로 온도를 잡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케이스가 특이한 제품이어서 잘 만들었어요. 예, 크기가 이 특이한 구조를 구현하느라고 크기가 좀 커진 경향이 있는데 이 이래봬도 미들 타워예요. 예. EATX 힘들 거야 아마. 그런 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품의 완성도 자체가 있는 제품이에요. 특이한 거 좋아하시면서 그 팬을 꽉 채우잖아요. 그러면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NZXT의 H9 블로우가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혁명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 제품도 졸라 혁명적이네요. 예. 진짜 제품이, 그러니까 13900K가 조지라고 그냥 했거든. 진짜 괜찮네요. 예, 진짜 괜찮네요. 예, 솔직히 저는 이거 걱정이 많았어요. 안 잡힐 줄 알았어요. 협찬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수냉 쿨러 그리고 쿨러들을 이제 케이스까지 협찬을 받았어요. 상단 배기, 하단 흡기, 그리고 여기 흡기, 이쪽 배기 샌드위치예요. 구조적인 부분이 되게 괜찮고, 그리고 그래서 그 구조적인 부분으로 좀 불리함을 이겨내는 그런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도 온도 되게 좋을 거예요, 계속. 예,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거 열이 안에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 이런 구조는. 굉장히 구조적으로 특이한 제품이고 뭔가 좀 얘도 한 획을 긋는 제품인 것 같아. 크기가 존나 큰 게 좀 단점이긴 한데, 크기가 큰 만큼 재미있어요. 예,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리고 이 수냉쿨러 호수 방향도 굉장히 이상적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이 케이스가 420이 됐으면 훨씬 더 대박인데 420이 됐으면 존나 커졌겠죠, 그러면. 네. 그거는 제 좀 욕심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제품 자체가 재밌어요. 재밌고 좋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하는 방식이 좀 되게 생각보다 좀 험난하다. 상당히, 예, 빡셉니다. 그리고 CPU 온도 같은 경우는 이 13900K는 안 잡히는 애로 하잖아요. 110도 이렇게 쳐버려요, 그냥. 어쨌든 조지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예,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부분으로 봅니다. 예, 개인적으로 너무 좋네요. 예, 이쪽 업계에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품이 좋아서, 예, 하여튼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작업 오래 했지만, 예, 만족스럽고 좋네요.
여러분들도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진짜로 재밌어요. 되게 재밌어요. 근데 이거 작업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졸라 힘들어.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